이제 Places 장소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약간 특이합니다. 여기에서 장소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한국 거를. 그런데 여기에 내가 어떤 글을 쓰고 싶을 때는 등록하기를 클릭하는 겁니다. 등록하기 이렇게 놓고 업체를 넣어야 되겠죠. 자, 업체는 Discover Korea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업체명을 Discover Korea ORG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대표 전화가 있습니다. 대표 전화도 여기에 있는 전화를 그냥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업종 키워드가 있습니다. 업종 키워드도 그냥 쓸게요. 그 다음에 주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주소를 쓰게 돼 있어요. 쓸게요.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내용을 쓰게 돼 있어요. 내용을 쓰게 돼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여기에 사진이 들어가야지 이 place에 등록이 돼요. 그래서 꼭 대표 사진이 될 만한 걸 하나 넣어줘야 돼요. 이걸 안 넣으면은 빈 공간으로 나타나요. 자, 그래서 사진을 제가 아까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 준비한 거를 여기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였어요. 요걸 끌어다 놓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확인을 클릭하면요. 이제 이걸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사진 하나 넣고 난 다음에 등록하는 겁니다. 등록 하면은 Place로 가볼게요. 하면은 Place의 밑에 여러 개가 이렇게 나왔는데 Discover Korea ORG가 여기에 등록됐죠. 요 등록된 걸 알 수 있습니다.